네, 그 이렇게 이렇게라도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게 도움 주신 거거든요, 그랜저 형님이. 좀 보기 불편하셔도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접속이 안 됐지만 이 팀뷰어로 열어주셨어요. 발라안타, 린드, 아르카나, 티오브, 파그리오, 악세가 다 팔, 축팔, 축팔, 팔팔팔. 여기랑 예, 구티 여기도 있고. 컬렉션 이거 봐도 되나? 어차피 다 봐버렸는데 <laughs> 괜찮겠죠? 컬렉션 한번 볼게요. 구십일 퍼센트, 숙련도 팔 단계 보라색, 더블 확률 삼, 방삼, 스턴 내성 사, 더블 확률 사, 방어력 삼, 더블 확률 삼. 와, 이거 여는 순간 그냥 장난 아니냐. 보라색이구나. 이도류, 이도류는 육 단계 밀려있고 창. 와, 다르다. 좀 다른 면이네, 다른 면. 악세도 다 축팔이고. 또 형님들이 보실 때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정령각인. 오, 뭐야. 십, 투지 십, 수호 구, 정복, 정복 구, 결투가 칠이네, 칠. 변신이요? 예, 변신 클래스 한번 볼게요. 우와, 뭐야. 전설은 풀이에요. 중복 여섯 개의 변신 풀, 영웅. 어, 토발드가 없네. 영웅. 전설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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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오, 뭐야. 이, 사, 팔, 십, 십이, 십사. 중복 열, 열네 개다. 뭐야. 아, 이거 못 봤어요. 여기 안, 안 보여가지고. 어, 뭐야. 여기도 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넷, 열여섯 마리. 열여섯 마리에요, 중복. 아가시온. 어, 이번에 나온 거 없고, 이렇게 있네요. 두 개. 영웅 하나 있고. 이제 지금 형님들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이제 뽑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주형 기를 받아서 한번 예, 전설 뽑을 수 있도록 한번 할게요. 이거 인사 한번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절 한번 하겠습니다. 형님 꼭 전설 아가시오 뽑게 도와주십시오. 딸랑딸랑. 손도 씻고 할게요. 손도. 가자 가자. 신사답고 젠틀하게 갑니다. 백만 다이아. 아, 편안하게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쌍남자답게 이거 백만 다 쓰고 이제 한 번에 할게요. 가자. Let's get it go go. 갑니다. 다이아 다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네 바퀴! 이 바퀴! 신규 다 채워져 있어요. 바실라랑 아포 채워져 있고 일단 확정하겠습니다. 아, 마일리지. 아, 예, 형님, 예, 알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이게 잠시 마일리지요. 이백칠십 마일리지면 세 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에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번, 한 번에, 한 번에 가겠습니다. 아, 이거 잠시만, 뭐야. 자동 등록 안 해. 네, 네 번 한 번에 갈게요. 으아! 뭐야, 씨. 요, 전설 맞잖아요. 어. 봐봐, 봐봐, 맞잖아. 아,
왔다 주리씨 손이 너무 좋은거아요?
아, 예, 그랜저님, 아, 오십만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씨, 뭐야! 아! 예, 씨, 뭐야! 와. 일단 다시 가겠습니다. 아직 두 개 남았으니까. 예. 제가 원래 지금 뭐 이 캐릭으로 인해서 구독, 좋아요는 이제 멘트는 최대한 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결과값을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혹여나 낮에 방송하고 그 문주현 캐릭, 티린 캐릭 낮에 방송하는 주리 형 하거든요.
바퀴대장군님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예, 낮에 항상 라이브 하니까 린투엠 보실 분 형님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진행할게요.
아직 두 발 남았다.
와! 야, 씨! 뭐야! 와! 야, 씨! 뭐야! 나야, 나! 나 누구야? 문주형한테 선택받은 나 누구냐고! 진정한 사람이 진실된 사람을 선택한다. 주리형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문주형이 뒤에서 지켜봐 주시고 뒤에서 힘을 넣어준 거, 그리고 방송 뽑기 전에 기운을 주셨습니다. 우주의 기운이 함께합니다. 외쳐.
이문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십팔 단 접는다 농담 아니고.
감사합니다, 주리님.
아, 예, 아, 그랜저 형님, 예. 문주 형님을 뵙습니다. 예, 그랜저 형님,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문주 형님, 예, 아. 신의 은총과 함께하는 그 남자와 함께하면 진실되면 무조건 통하는 법입니다. 통하는 법. 무조건. 요, 설마 아니겠죠? 아, 나 이거 까기 무서워요, 이제.
렌저님아 인간적으로 낮에 주리는 패지 말자.
아니요, 저는 패도 되는데 이나 누나만 조금만 덜 괴롭혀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언제든지 괴롭혀 주셔도 돼요. 이거 뭐야, 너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진짜. 아, 나 진짜 너 나오면 나 몰라. 아, 이거 무섭다. 이거 나오면 나 나오면 나 어떡하라고. 아, 바실라. 예. <clears throat>
해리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백눈 뜬 거 다 보여.
예, 한번. 뭐야 뭐야 뭐야. 그리고 중요한 거 보세요. 형님들 보세요. 다이아 십만 다이아가 또 남아있어요. 십만 다이아가. 이거 저 혼자서 뽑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뭐 천천히 뽑거나 시청자 형님들도 응원해 주시고, 예, 문주형도 말 저렇게 막 이렇게 접는다 이렇게 좀 농담 삼아 하지만 진짜로 응원해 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무조건 응원해 줬죠. 그리고 다 같이 이게 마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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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져서 이렇게 결과값을 이뤘다 생각하거든요. 확정이요? 제가 눌러도 되나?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누를게. 이거 혹시 이거 두 개는 확정 눌러도 되나요? 아, 예.
예, 하나는 남겨두고 두 개는 확장했습니다. 무기 막기 삼, 막기 관통 삼, 어질 삼, 스턴 내성 삼, 무댐증 사, 스댐증 삼, 바로 또 피빕 추댐 삼, 물약 회복량 삼, 데미지 리더기, 피빕 치명타, 치명타 추댐 삼, 명중 이. 예, 이거 한 개는 그냥 둘게요. 어, 여기 또 중복도 있네요. 예, 이거 하나는 두고, 와, 이제 렌즈 형님 이거 밀어주시고 그 기기 그거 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뭐 맡겨주셔서 이제 뭐 시청자 형님들한테 보여줄 그 볼거리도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